이름만 들어도 감탄사 나오는 넘치는 패션 디자인과. 대부분 우리 학과는 의복 디자인만 한다고 생각하는데 코디네이터, 오프라인 매장 디피 구성, 다양한 프로그램 캐드까지 다루는 진짜 학과라고.
의복 디자인 재봉뿐만 아니라 학원 다니면서도 취득하기 어려운 캐드, 컬러리스트, 브이엠디 자격증, 우리 학과에선 쉽고 재밌게 배우고 취득할 수 있다구.
가끔 졸업하신 선배들이 오셔서 강의를 해주시는데 공중파 방송사 코디네이터, 브이엠디, 브랜드 디자이너, textile 디자이너 등 여러 분야로 취업하시더라고. 그리고 우리 학과는 전문대 패션 디자인과들 중에서 취업률 일 위를 자리매김하고 있다고.
혹시 쓰리디 프린터기 본 적 있어? 우리 학과엔 쓰리디 프린터기가 있어서 삼 학년 졸업작품 제작 시간에 쓰리디 프린터를 사용해서 더 화려하고 입체감 있는 작품을 만들 수 있어. 또 우리 학과 내에 쓰리디 프린팅 동아리가 있는데 동아리에 들어가면 더욱 사용하기 쉽고 또 쓰리디 프린팅 대회에 나가서 수상한 경력도 많아.